장기 렌터카 견적 비교하실 때 이 두 가지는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부가세가 포함된 견적서인지, 그리고 두 번째, 선납금 조건에 속지 마세요. 어떠한 차량이든 어떠한 계약 조건에서든 선납금보다는 보증금 조건이 훨씬 저렴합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장기 렌터카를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어바웃 장기렌터카 김정승 팀장입니다. 오늘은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 전기차 장기렌터카 최저가 견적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바로 견적서 확인해 볼게요. 사십팔 개월 월 렌트료가 저렴해서 계약 종료 시 반납하시는 고객분들께 가장 유리한 오렌터사의 견적입니다. 아이오닉 파이브 스탠더드 이륜 이밸류 플러스 모델이고요. 차량 가격은 사천구백구십삼만 원, 전기차 보조금은 칠백십사만 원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사십팔 개월 보증금 없이 진행하시면 부가세 포함 월 오십구만 육천이백 원이고요. 보증금이 사십 퍼센트 들어가면 부가세 포함 월 오십만 삼천구백십 원입니다. 다음으로 만기 인수가를 합한 인수시 총비용이 가장 저렴해서 계약 종료 시 인수하는 고객분들께 가장 유리한 W렌터사의 견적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조건 일 번은 사십팔 개월 무보증이고요. 그리고 조건 이 번은 사십팔 개월 보증금 사십 퍼센트, 그리고 조건 삼 번은 보증금 오십오 퍼센트가 적용된 견적입니다. 장기 렌터카는 보증금을 많이 넣을수록 월 렌트료가 더 낮아지기 때문에 보증금을 많이 넣으면 그만큼 인수시 총비용도 더욱 저렴해지겠죠. 그래서 조건 삼 번에 인수시 총비용을 계산해보면 사천사백육십팔만 이천사백 원이 나옵니다. 전기차 보조금을 제외한 차량 가격이 사천이백칠십구만 원이니까 백팔십구만 원을 더 납부하게 되는 건데요. 장기 렌터카는 초기 취등록세, 그리고 사 년 동안의 보험료, 사 년 동안의 자동차세를 납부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개인 사업자 고객분들의 경우 월 렌트료 비용 처리를 통한 절세 혜택까지 누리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장기 렌터카로 아이오닉 파이브를 구매하시는 것이 현금 백 퍼센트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저렴합니다. 다음으로 육십 개월 월 렌트료가 가장 저렴한 K렌터사의 견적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육십 개월 보증금 없이 진행하시면 부가세 포함 월 오십육만 육천삼백육십 원, 그리고 보증금이 삼십 퍼센트 들어가면 부가세 포함 월 사십팔만 천칠백오십 원입니다. 여기 K렌터사는 전기차의 경우 보증금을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만 넣을 수 있도록 해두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렌터사의 보증금 사십 퍼센트 조건보다 여기 K렌터사의 보증금 삼십 퍼센트 월 렌트료가 더 저렴합니다.
이렇게 장기 렌터카는 계약 기간, 그리고 보증금 유무, 약정 주행거리 등 계약 조건에 따라서 가격 역전 현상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정말 꼼꼼하게 비교해서 진행을 도와드릴 수 있는 장기 렌트 컨설턴트를 만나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달 아이오닉 파이브 장기 렌트 최저가 견적서 안내드렸고요. 관련해서 궁금하신 내용이나 상세 견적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저 김 팀장에게 전화, 문자, 카톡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고민하고 계획하는 최선을 다하는 김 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